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체리엔게임인데요. 오늘은 와라 애완동물 가게 직접 만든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래. 어, 오늘은 이 와라 애완동물 가게를 해볼 건데요. 모처럼 금요일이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돼지가 있네요. 한번 어, 일단 그리고 여기는 일단 여기 있는 편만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돼지 한 마리에 육만 원? 근데 진짜 실제보다 싼 것 같아요. 자, 오징어 한 마리에 오만 원. 거의 다 오만 원대네요. 닭 한 마리에 오만 원. 다 거기서 거기야. 토끼 한 마리에 십만 원? 헐, 토끼 왜 이렇게 비싸? 이 층에도 있네요. 이건 개인가봐요. 강아지 한 마리 십일만 원? 아, 좀 에바다요. 고양이 한 마리에 칠만 원. 먹이 한 개당 오천 원. 돈 내는 곳, 스폰을 받아가는 곳, 관계자 외 출입금지. 하고 위층으로 올라가 보죠. 이거 난간 설치해야 될 것 같다. 떨어질 것 같다. 위층에는 주민 한 명에 십삼만 원? 주민 거의 집사로 다들 사갈 것 같네요. 자, 아이고, 뭐야. 양 한 마리에, 한 마리에 오만 원? 여긴 뭐죠? 아무것도 없는데? 이건 아무것도 없는데? 관계자 왜 출입금지 해놓고서. 뭐야? 어, 뭐야? 씻는 곳인가? 오, 만들 때 주로 사용했던 것들이 있네요. 근데 문이 활짝 열려있어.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며. 근데 문이 활짝 열려있어. 여긴 어딘가요? 음, 먹이 만드는 곳 관계자의 출입금지네요. <clears throat> 동물이 돼지, 닭, 오징어, 소, 닭, 아 이거 버섯수구나. 토끼, 유셀롯, 강아지, 늑대, 주민, 돼지, 양, 요새, 고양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음식을 만드는 곳이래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작업대도 있네요. 한번 캐고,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씨앗이 들어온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다시 심어줍니다. 그럼 다시 자라겠죠? 그 다음에 뛰는 소리가 나는데 착각인가? 그리고 씨를 먹어버렸네. 습니다. 이건 뭐죠? 아, 생선을 이거 다 석탄이 있어야 돼. 어참 못 만들어. 여기는 먹이 만드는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 다 둘러봤고요. 여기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음, 개 같아요, 개. 에코. 개를 한번 사보도록 하죠. 아.
이런 비상사태. 괜찮아, 나가도 돼. 막아야 되는데, 잠깐, 잠깐 이걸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크리에이티브를, 아이고, 이 층? 아니네. 크리에이티브를 할 수 없이 해야 되겠네요. 보셔서 죄송하고요. 자, 다시 생존으로 <clears throat> 다시 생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맞다. 제 스킨 소개를 안 했네요. 제 스킨은 바로 뿌띠어부예요. 뿌띠어부 뿌어. 안녕하세요. 저는 뿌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거 따라 나이는 지난 것 같죠? 자, 이번엔 여기 잠깐 들어가서 왜 문이 안 열려? 야, 문 열려. 그치. 자, 여기 들어가서 버섯소, 고징어, 강아지 스포나를 하나랑 이거 많이 챙기고요. 그다음에 이거 뭐는가 동물 맡기는 거 무료 쿠폰까지 있네요. 그리고 저는 주민도 주민도 어, 한 명 <clears throat> 데려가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아니죠. 아직 마치는 거 아니죠? 바깥에 비 오나? 바깥에 비 오나 봐요. 이 토끼들은 왜 나와 있는 걸까요? 저는 늑대랑 까닥이, 아이고, 아이고. 빨리 기다려야겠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우리 멍멍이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멍멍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멍멍이. 우리 멍멍이 일로 와요.
멍멍아, 풀렸네. 서, 일로와. 멍멍이, 일로와요. 일로와요, 멍멍이. 가면 따라오겠지, 뭐. 문 열어줄게, 따라와. 어, 따라, 언제 따라왔어? 가자. 랄랄랄라라. 음, 비가 오네. 일로와, 멍멍이. 아이고, 아이고. 먹을래요? 응. 아니. 어, 미안. 자, 이번엔 주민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 거기 왜 들어가니? 아, 비 와서 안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 음, 음, 멍멍이 왔어. 봐봐, 이렇게 뒤돌아 있으면 거의 따라온다. 멍멍아, 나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니? 여기도 강아지 한 마리를, 어, 뭔 소리야? 어, 여기 있네. 일로와, 멍멍아. 일로와. 아이고. 일로와요. 왜 얘 나를 피해 다니지? 그치. 여기는 돈이라 써있네. 애들아. 어, 여기 있구나. 나 따라 들어왔다. 비와서. 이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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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는다. 난 몰라.
안돼, 망가 망가!
알겠어. 천 원이라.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